안녕하세요. 부자되는 투자공부 부공입니다. 자, 내일 청담글로벌, 아, 또 이제 청약이 내일과 모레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어, 제가 사실 오월 초에 청담글로벌을 소개시켜 드리면서는 딱히 수익이 나오지 않는 공모주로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청담글로벌이 수요예측 결과가 나온 이후에 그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개선을 해야 됐다고 해, 해야 될까요? 좀 투자자들의 그래도 좀 이목을 끌 수 있도록 변화를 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매력이 생겨서, 어, 균등 정도는 들어가지, 들어가는 게 어떨까 지금 생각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알-, 말씀드려 보도록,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가온칩스 매도는 잘 하셨나요? 가온칩스가 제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그렇게 이제, 어, 더블까지도 못 가긴 했는데 그 이후에, 어, 많이 올랐죠. 그날 이제 오후부터 해서 다시 오르고 그랬었는데 오늘 보니까 최고가가 삼만 이천 원까지 갔더라고요. 뭐 결과론적으로 치면은, 어, 더블 이상은 간 거는 간 셈이긴 한데, 물론 뭐 상장일날 간 건 아니지만 여튼 이래서 참 주식이 어렵나 봅니다. 예상을 했지만 예상했던 게 당일날 가지 않고 이렇게 며칠 지나서 가게, 가기도 하니까요. 그래도 뭐 수익은 좋기 때문에 손해보고 나오신 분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원래, 아, 내용인 청담글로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청담글로벌은 일단 이런 회사예요. 그 성장 잠재력이 높은, 그러니까 좀 괜찮은 화장품이나 뭐 이런 건강 제품들을 중국, 미국, 유럽, 동남아 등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적인 브랜드로 안착할 수 있도록 컨설팅 해주고 마케팅, 유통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이제 아무 제품을 선정하는 게 아니라 좀 그래도 해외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화장품이나 건강 제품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이런 이제 컨설팅 회사가 참 돈을 많이 버나 봐요. 잘 해주니까 그렇겠죠? 상장까지 하는 거 보면. 자, 이 재무 상태를 보면, 저 여기 그 제가 편집 과정에서 좀 잘렸네요. 자, 재무 상태를 보면 돈을 잘 벌고 있긴 잘 벌고 있더라고요. 자, 삼 기, 사 기, 오 기 이렇게 되는데 십구 년 말에 삼백칠십억 매출액이, 그 다음에 칠백칠십억, 그 다음에 천사백사십삼억 원 엄청나게 뛰고 있죠. 영업이익도 세 배씩 늘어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높게 크게 성장하고 있죠. 당기순이익은 뭐 이렇게 십이억, 어, 이득 받다가 좀 오억으로 줄었죠. 그러고 나서 다시 오십구, 오십구억으로 이렇게 또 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지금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뭐 증가 추세에 있는 걸로 보이고요. 요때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좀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럼 투자 판단 여부인데요. 청담글로벌이 왜 개선이 되었나? 일단 공모가를 대폭 줄였습니다. 이 공모가가, 어, 희망 공모가 밴드보다도 더 하단인, 네, 삼, 육천 원으로 확정을 지었고요. 아, 이거 제가 이거 수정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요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은 제가 이게 잘못된 거고요. 원래는, 네, 원래는 팔천사백 원에서 구천육백 원이 그 희망 공모가 밴드였어요. 근데 그 하단인 팔천사백 원보다도 더 밑에 가격인 육천 원으로 확정을 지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할인율을 많이 높였고요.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매우 안 좋았는데요. 이십삼, 이십사 대 일이 나왔어요. 매우 안 좋아서 하로 표시를 했고, 어, 배드 제가 영어로 표시를 했었는데 좀 이 삼 단계로 구별하기에는 좀 너무, 어, 좀 자세하게 나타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상중하 이렇게 표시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안 좋아서 하라고 붙였고요. 의무 보유 확약률은 수요 예측 결과 경쟁률 대비해서는 십육 점 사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제 보통 정도 수준이라서 저는 중을 줬고, 그 다음에 상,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이 점 이삼 퍼센트가 나오는데 요게 이백칠십삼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공모가 상단인 구천육백 원으로 봤을 땐 굉장히 큰 금액이었는데 하단보다도 낮은 육천 원으로 정하면서 유통 가능 물량이 이백칠십삼억 원밖에 안 된다는 게 좀, 아, 희망적이라는 겁니다. 요거를 중상으로 바꿔요. 근데 요 이제 유통 가능 물량은 나중에 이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오면 그 상장 전에, 어, 의무 보유 확약률이 좀 늘어날 거로 저는 예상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백칠십삼억 원도 좀 줄어들 가능성이 생겨서 이백칠십삼억 원에서 더 줄어든다면 상황이 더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낸다면은 좀 이제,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전혀 이제 여기에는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렇게 이제 회사 자체적으로 그래도 좀 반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반성하고 자기의 몸을 낮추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 수 있도록 이렇게 개선을 했다는 게, 음, 노력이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 비례를 들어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 균등 정도는 투자 가치가 있어 보여서 저는 균등 정도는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네, 손실 볼 가능성은, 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우선 그래서 청약 들어갈 거니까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그렇게 생각했던 것보다 나쁘진 않다. 그래도 물론 아직 여전히 나쁜 상황은 어, 존재하고 있지만 그래도 투자 가능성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청약 정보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 청약일은 내일과 모레 이십사일, 이십오일에 네, 청약을 하고요. 환불일은 그 다음 다음 날인 이번 주 금요일 이십칠일 날 환불이 됩니다. 주관사는 두 곳에서, 어, 주-, 청약을 하는데 케이비와 대신증권에서 합니다. 그런데 이 청약일 개선된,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 계좌 청약 가능이 케이비는 가능하고요. 대신은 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참고하시고 대신에 들어가실 분들은 그 전날까지 개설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상장일은 유월 칠일 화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예정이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올 때쯤 좀 확실해지겠죠. 최소 청약 주수는 열 주인데요. 자, 삼만 원만 있으면은 열 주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 주에 육천 원이고 우리가 증거금은 오십 퍼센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주에 삼천 원이거든요. 열 주 하니까 삼만 원이죠. 자, 청약 수수료가 다릅니다. 케이비가 천오백 원, 대신 이천 원이고요. 케이비가 유리하죠. 그리고 온라인 고객 등급 한도도 케이비는 구천육백만 원까지, 그리고 대신도 육천육백만 원 넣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한도가 낮죠. 그래서 많이 배정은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모주를 많이 이제 줄였기 때문에, 어, 금액이, 어, 좀 줄어들었고요. 자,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자, 경쟁력 있는 화장품 건강제품을 글로벌 브랜드로 글로벌 시장에서, 어, 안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회사다 보시면 되고, 수요 예측 결과는 처참했, 처참했습니다. 매우 낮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그러니까 거의 뭐 기관에서는 관심도 없었어요. 이런 뭐 청담 글로벌에는 전혀 관심 없는 수준으로 낮은 경쟁률이 나왔지만 회사 자체적으로 그래도 좀 노력을 했죠. 유통 가능 물량이 적다는 거, 그리고 할인율을 높여서 그 공모 확정가가 공모가 하단 밴드인 팔천사백 원보다 낮은 육천 원으로 정했고요. 구주 매출을 없애버렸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구주 매출도 있었는데 구주 매출도 없앰으로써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수익 가능성이 약간 생겨났다는 겁니다. 이런 이제, 어, 노력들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와 보면 좀 더 확실하겠지만 그때 이제, 어, 확약률이 좀 높아진다면은 조금 더 수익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하지만 여전히 손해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염두에 두시고 청약을 들어가시면 되는데, 그래서 비례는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비례는 큰 돈이 들어가긴 하는데 뭐 큰 돈 들어가서 뭐 주식을 받았는데 손해를 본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좀 리스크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균등 정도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음, 뭐 일단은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오면은 조금 더 뭐 또 뚜렷해지겠죠. 하여튼 지금은 그렇습니다. 자, 케이비 대신 최소 청약 열 주 삼만 원만 있으면 된다는 거. 케이비는 어, 당일날까지 개설된 계좌도 가능하지만 대신은 전날까지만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청담글로벌 청약이 내일과 내일 모레, 어, 이렇게 청약을 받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간의 수익 구간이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힙니다.